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포TV의 대포 반갑습니다.
소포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오늘도 그냥 돌아온 먹방 한번 해보려고 왔습니다.
오늘 아이고 요즘에 밀키트가 요즘 유행인데 올케? 올케에서 우리 저희 협찬은 아니에요.
네, 내돈내산.
<laughs> 우리가 그냥 사서 맛있게 먹으려고.
네, 내돈내산입니다.
예, 내 돈 내서 우리
내돈내산. 네, 요거 올케 그 부대찌개, 프리미엄 부대찌개를 샀는데요.
부대찌개
부대찌개에다가 뭐 파랑 양파 뭐 이렇게 해갖고 뭐 이것저것 조금씩 넣어서 그래서 먹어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무 라면까지. 이 안에 라면까지 들어 있었나요, 이게?
아니요, 라면은 지금 따로 구매를 한 거고, 혹시나 싱거울까봐 그래서 일부러 그렇죠.
사리면이 있구나.
여기 사리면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한번 개봉해 볼까요?
사리면도 하나 있고, 네,
개봉해서 이제
개봉해서 조리하고, 이렇게
네, 지금 물을 끓이고 있는데 지금 천천히 이제 넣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양배추랑 이렇게 뭐 양파 뭐, 예, 채소가 조금 들어 있고요.
네, 저희가 이거 씻었어요. 이게 뭐 씻어야 된다 그래서 미리 씻어놨어요. 씻어놓고,
이건 쌈장. 요거는 뭐 콩.
콩, 부대찌개 안, 그 약간, 콩, 예, 콩,
예. 빠질 수 없죠. 이거 마지막 시그니처. 요건 양념장 같네요. 예, 양념장.
양념장, 요거 쌈장?
예, 요건 양념장. 예, 그건 쌈장.
이거 부대찌개 쌈장. 오,
요거는 고기 같아요.
다진 고기.
예, 다진 고기.
오, 그 매뉴얼이 있나?
그렇죠. 프리미엄이죠.
떡, 떡.
또 매뉴얼도 하나 있어요. 요렇게 조리하라고 이렇게 써 있네요. 아주 난이도 하래요. 예, 아주 간단하게.
난이도 하에, 채소와 씻어주시고 떡 자리 이렇게 들어있네요. 일단 해보죠.
네네.
저희가 물을 지금 끓이고 있으니까 이제 거의 다 끓어가고 있어요.
네네네네.
지금 한 번씩 한번 해서 넣죠.
네.
소세지랑.
햄도 있고요. 라면도 있습니다.
가위를 좀 갖고 왔어야 되나? 칼이 있네요. 와, 우리 대포식 칼.
그렇죠.
와,
다진 마늘,
와. 제가 이제 뭐 세팅을 대충 준비하고 있습니다.
치즈, 요렇게 있습니다.
와, 대포식. 아니 칼도 아주 뭐. 어떻게 할까요? 이게 지금 <clears throat>
남자답게.
냄비에 라면과 치즈를 제외한 모든 재료를 넣고 중불로 약 10분간 끓. 그냥 막 때려 부으면 되는 거네요. 지금 보니까 치즈랑 라면만 빼고.
그렇죠, 그렇죠.
네, 남자답게 그냥 한번 부어보죠.
치즈랑 라면만 빼고.
막.
네. 물을 끓이고 하는 거 아니고 그냥 바로?
네, 다 넣어. 여기 지금 물 넣고 중불로 10분간 끓여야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물이.
그냥 막 넣으면 되겠네요.
지금 막 넣어. 어우, 예.
다 까서 넣겠습니다.
10분을 끓여야 되네, 10분을. 준비된 또 이거 아까 뭐였죠? 저 치즈랑 그것만 빼고, 오케이.
네. 라면만 빼고, 치즈랑 라면만 빼고.
10분을 끓여야 돼요.
다진 마늘도 넣고.
어우. 야. 간단하네요. 요즘 밀키트가 너무 잘 나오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거저거.
너무 잘 나와요. 편하게 먹을 수 있게.
근데 맛도 있으니까 요즘에 이런 게 혼자 사시는 분들이랑 뭐 간단하게 이게 뭐.
그렇죠.
와우.
저는 파를 좀 더 넣어서, 파를 좋아해가지고 파랑 양파랑 조금, 네, 넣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싹싹 긁어가지고 여기 또 이런 국물 딱 넣어가지고 딱 이거 한번 쫙 해가지고 싹 넣어주면은 양념이, 이런 양념 하나가 아까워요. 이런 게 예, 그런 거 싹싹 넣어가지고 쫙 해줘야 돼요.
아, 아깝죠.
이렇게. <laughs> 어우, 무서워. 무서워. <laughs>
아니, 소포 씨는 가발을 안 썼어요 오늘?
오늘? 아, 먹는데 너무 불편해가지고 이게 뭐 하는데 이게 머리가 짧은 거를 다시 하든지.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힘들더라고요. 그래갖고 지금 잘, 와, 저는 매콤한 청양고추는 없네.
청양고추는 없네요 여기.
와, 이건 진짜 그냥 냄새만, 냄새도 죽이는데요 이게.
잠깐만요. 야채도 더 썰어 놓고.
이야, 칼이 어울리시네. 산적 같네, 산적 같아.
그렇죠. 컨셉이죠, 컨셉.
이건 저는 이제 이런 거 정리해드리고. 오, 와, 소리가 착착착착 아주 그냥 썰리는 소리가 아주 기똥차네, 기똥차.
이렇게 양파 반 개,
물이 괜찮나?
후루룩 이렇게요.
와,
모양 잘 맞는 것 같아요 지금.
그러니까 양파랑 이런 게 또 물 나오니까.
네, 맞아요.
예.
야채에서도 조금씩 나오니까요. 그렇게 깔끔하게 야채 클리어.
지금 10분간 끓여줘요, 10분간.
10분. 자, 우리 또 참치를 준비했어요. 참치, 햄 추가로 더
이야. 햄도 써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써셔야죠.
참치 뭐 어떻게 제가 부을까요? 그냥?
부으세요. 네, 부으세요.
또 요 참치기름이 들어가야 또 맛있어요. 요런 게
맞아, 맞아. 이것저것 때려놓기.
고소하니 또. 응? 야, 바람도 불고 이게 지금. 야, 그냥.
냄새 너무 좋아요 지금. 아, 부대찌개가
햄까지 투하!
우와,
기가 막히게.
기가 막히네요. 저희가 또 먹방 유튜버는 아니지만 또 한 밥을 두 개씩 돌려왔어요.
그렇지, 그렇지.
<laughs> 우리가 또
두 개 정도는 뭐 일반인이죠, 일반인.
네, 그냥 이 정도야 또 먹어주는 거죠.
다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이거. 엄청 큰 거 아니고 그냥 한 210g짜리, 기본 사이즈 두 개씩 그렇게 먹게요.
아, 기본 사이즈. 아유, 아유,
맛있게 먹을게요, 저희. 이렇게 먹으면 되고, 끓면은 그때 돼서 이제 라면이랑 치즈 넣으면 되고요.
끓면은, 예. 이게, 와, 양이, 이게 어마무시하게 양이 뭐 햄이랑 이런 거 사셔서 넣으시면 양이 엄청나게 불어요.
그렇죠.
이게 한 뭐 4-5명 드셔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와, 좋아요.
끓면 돌아올게요. <laughs>
<laughs> 뿅.
셋, 짠!
짠.
돌아왔습니다.
야, 이제 보글보글 끄네요, 이거. 살짝.
지금 이제 라면이랑 치즈 한번 넣어 볼게요, 저희.
네, 이제 넣어서.
넣어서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즈. 아유.
라면을 넣고 이렇게 라면은 천천히 먹고 그러면 되니까요.
네.
자, 라면부터 넣고
네. 넣어주고, 살짝 밑으로 깔아주고.
치즈 바로 넣고.
야, 이게 양이 저희가 야채 이런 걸 넣어가지고 그런지 엄청 엄청 많아졌어요.
생각보다 많아요? 네. 많아 보이죠?
야,
치즈도 투하하겠습니다.
어우, 비집지를 못하네, 비집지를.
비집고 들어갈 틈이 없네요.
그러니까요.
아이고. 띄워줘야 돼.
네. 이야,
꼬리.
이야, 아주 그냥 이거 사이 나오고, 와, 아주 그냥,
비주얼 좋아요. 비주얼 기가 막혀요, 지금.
이야, 우와, 아유, 장난 아니네요.
정말 맛있어.
그냥.
<laughs>
장난 아니에요.
밥도 이제 먹을 준비를 해보고
이야, 이거만 먹어도 그냥
맛있는 한 끼 식사.
한 뚝배기 뚝딱 먹겠는데, 이거.
그렇죠.
네.
돌아온 한 끼 식사. <laughs>
오늘은 올케랑 요렇게.
올케.
요렇게. 와, 요즘에 이렇게, 아, 침이 고이네요.
예.
침이 고여.
아, 맛있겠다.
아, 녹고 면이 익으면서, 네, 보글보글.
치즈가 막 녹네요. 잘 끓고 있어요, 지금. 아, 이거 보글보글하는 소리가 들려야 이게 또 맛있는 건데, 그죠?
그러니까 보글보글.
보글보글. 기가 막혀요.
면만 조금 익으면 이제
여기도 지금 저희 남양주에 와 있는 거예요, 남양주.
남양주 저 이제, 아, 공기 좋고 오늘 이제 날씨도 좋고.
산도 보이고 좋네요. 기가 막힌 곳이네요.
색깔은 조금
아니에요? 치즈가 자꾸 막 누르니까 그래서,
그래서 그런가 보다. 그러니까, 좀 흐려지긴 하는데 맛은 아마 더 맛있을 거예요.
맞아요. 맛있을 거예요. 맞아요. 치즈 맛도 또 포함되니까 또.
예. 야, 이제 보글보글 끓네, 보글보글.
지금 먹어도 되겠는데? 이제 괜찮을 것 같아요. 먹어도.
그럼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 이제 면도 조금씩 익어가는데.
그죠? 먹어보죠.
야, 밥 하나.
따세요. 저부터 풀게요. 아, 못 참겠어 이제.
어,
배고파서.
뭐야? 어우, 차가 지나가고 아주.
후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고파서 죽을 뻔했네.
일단 덜어서 저희 이제 먹죠. 아, 안녕하세요. 아, 또 여기 또 지킴이 분들이 또 오셨네.
안녕하세요. 내가 왔잖아.
지킴이 분들.
아, 정말.
야, 그랬지. 또.
맛있는 거 드시네요. 아, 오늘 맛있는 것 같아요.
합석하세요, 합석.
엄청 맛있겠죠?
안녕하세요. 오늘 너무 과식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지금 밥을 벌써 한
뭐,
한 개.
수저나 먹으셨네요. 네? 과식을 너무 하시는 것 같아.
<laughs>
<laughs> 그냥 막 출연하셔, 요즘에.
오늘 많이 먹어야 돼요.
<laughs> 이리저리 그냥 막 들이대 막 그냥.
무슨 TV시죠? 저분이?
CL 파파.
아, CL파파.
아, 씨알파파.
CL 파파.
유튜버입니다, 유튜버.
<laughs>
CL파파.
아, 여기다 이렇게 소개하면은
맞아.
더 좋은 거 아니에요?
<laughs> 괜찮은 거 맞아요?
나쁜 <laughs> 거 없어요.
아, 올라오는데 턱이 <laughs> 똑같이 생기신 분 계시던데.
<laughs> 네?
이제 불 살짝 줄일까요, 이거? 꺼져버렸다.
꺼요, 꺼.
국물이 너무 없어가지고 물 조절 잘못했나봐요, 우리가.
근데 딱 맛있어요, 난.
그래요?
제일 맛있어, 지금.
자작하니? 짜그리 느낌으로?
그렇지.
아니, 뭐 씨알파파 좀 드세요. 예?
전 밥을 많이 먹어가지고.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아, 먹고 오셨구나.
응원차 맞나봐요, 응원차.
네, 응원차 왔습니다.
네.
이 검은 뭔가 이거?
네.
저희 이제 요리.
소 목 따는 그런 거, 그럴 때 쓰는 거 같은데 이거 이런 거 쓰셔도 되는 건지 모르겠네.
중식도. 그렇죠. 야채 썰어 놓고, 네. 끓여라고.
이제 요리 먹방으로 이제 다시 <laughs> 갈아타신 거예요.
어울리잖아요, 우리.
아, 그래.
요리 먹방?
저희가 정체성을,
많이 많이 먹진 않고 이제.
지금까지 정체성을 잃었었거든, 우리가. 이제는 이제 또 다시 먹는 먹방으로 또.
아, 파가
알겠습니다.
네.
이거, 와.
반찬이 너무 없는 거 아니에요, 이거?
반찬 없이 저희는
메인 메뉴만?
밀키트로만. 예.
밀키트, 부대찌개, 요렇게.
아주 맛있습니다, 여기. 종류가 내돈내산.
협찬은 아니에요, 협찬은 아니에요.
맛있네요.
아니,
많이 드세요.
쳐다보니까 못 먹겠네. <laughs>
많이 드세요.
또 다른 분들 지나가시네.
그래요. 유튜브 촬영한다고 또, 그죠? 여기저기서.
아유. 아.
view를 저쪽 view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네?
저쪽 view도 괜찮죠?
찾길 view.
찾길 view, 고속도로 view.
차 보여요.
<laughs>
차 지나가는 거 보이고 있습니다. 아, 간도 딱 맞고 맛있네.
우리 젓가락 딱 좋아요 지금. 국물이 또 더 들어갔으면 좀 더 싱거웠을 것 같아요. 딱 좋아요 저는.
햄이랑 참치랑 치즈랑 많이 약간 맛이 조화돼가지고
그렇죠.
맛있어요. 김치 맛도 있고.
라면도 또 이게 한몫하고 좋네요. 제 라면 스프 따로 넣지도 않았는데, 아, 딱 좋아요 지금. 국물이 딱 좋은 것 같아요.
와,
다진 고기도 잘 익었고.
와, 햄이 아주 그냥 <laughs> 햄맛이네, 햄맛.
아, 이 참치가 또 신의 한 수예요. 참치가.
참치도 맛있고.
맛있어요.
아, 부대찌개.
맛있어요?
아, 엄청 맛있어요. 좀 드셔보세요.
저는 안 먹을래요.
정말 맛있어서 그래요.
이런 데서 먹으면 뭐든지 다 맛있어요.
맞아.
맛있네.
근데 맛은 있어 보이네요. 근데 이렇게 계속 존댓말 해야 되는 거죠?
아, 우리끼리 만만해도 돼요.
<laughs>
그렇죠. 욕만 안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맞아요, 맞아.
편하게 하시면 돼요, 편하게.
굉장히 어색하네. 이 TV를 이게 있으니까 굉장히 어색해.
그래서 어색해지는 거야.
공사 끝나고 지금
그렇죠. 일 열심히 하고 와서 또 응원한다고 일부러.
아, 그래도
아.
응원합니다.
아, 막 또.
대박 났어!
<laughs>
근데 이래도 어색하고 저래도 <laughs> 어색하네요, 이거는.
존댓말 쓰면 그래요.
언제쯤 풀리나요, 이거? 네?
존댓말 안 해야 돼요, 우리. 존댓말 안 해야지.
존댓말을 좀 싸가지 없게 쓰는 방법 그런 거 없나?
<laughs> 없어.
없나? 없나 이렇게?
반존대, 반존대.
없나 요 하는 순간 그냥 이게 이상한 것 같은데요.
먹고 있는데 체하잖아.
맞아요.
<laughs>
짠하잖아, 체하잖아.
목소리 안 들어갈 수도 있지 않나.
대화할 때는 짠하로 끝내주잖아.
<laughs>
아, 우리 목소리 안 들어간다. 여기 옆에 있어야 돼.
그냥 들어와요, 들어와. 이 정도는.
아, 저 마이크. 갔다 오자. 아직도 춥잖아.
맛있다.
<laughs> 얘는 왜 이걸 계속 달고 다니는 거야?
바꿔야 되는데 여름 꽤 있는데 못 바꿨어요.
아니, 먹방을 옛날에 찍다가 좀 쉬니까 많이 못 먹겠네. 저는 한창 먹을 때는 도전하듯이 먹었는데, 네, 지금은 좀
그죠? 그죠? 아, 한 그릇 뚝딱.
맛으로 이제 승부하려니까,
소식하세요. 소식하세요.
그런,
그때 김밥, 삼각김밥 맛있게 먹던데. 아, 눈은 또 왜 그러세요?
그죠?
불쌍하게. 에?
말하지 마요.
피곤하세요?
말하지 마요. <laughs> 힘들어요. <laughs>
이거 어떻게 동정 모드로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지금?
불쌍합니다, 여러분. <laughs> 도와주세요.
아, 이거 너무, 너무 불쌍해.
아니, <clears throat> 구상한다고 뭐 날밤 새고 아주 그냥 열정이
아, 힘들어, 힘들어.
열정 좋아.
야채 넣고 하니까 양이 진짜 많네요.
맛있어요.
일단 밥 하나 뚝딱 했습니다.
오, 축하, 축하.
아마
아, 오늘 엄청 드시네요.
두 공기. 이 정도는, 일반인, 일반인.
아, 너무 반 공기씩만 먹어야지.
이 정도는 일반인.
지금부터 이제 먹방 유튜버?
네, 먹방 유튜버. 이 정도는 뭐 먹을 수 있죠.
이제 시작이죠.
일반인이 먹는 거.
내가
음.
우리 내려갔다 오겠습니다.
아, 다녀오세요.
네.
계속 계실 거죠?
네, 그럼요. 아,
재미있을 때까지 찍을 거예요.
한 3시간 정도 찍으면 한 15분 정도짜리 완성될 건데.
그죠?
응원해주세요. <laughs>
그리고 또 응원도 해주러 오시고, 아, 고맙네요, 또.
그러니까요. 야,
요즘 은근슬쩍 이렇게 게스트가 특별 출연 <laughs> 자꾸 하는 것 같아요.
뭐, 그렇죠.
<laughs>
아유,
좋은 현상 맞죠, 저희?
네.
<laughs>
뭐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이러면은 그게 또 정감 있고 재미죠 뭐.
그렇죠, 좋죠. 지금 가면서 차 망가지는 소리 같은 게 나오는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잘 드시네요.
맛있어요.
아, 전편에서 김밥을 그렇게 오래 드시더니 오늘은 잘 드시네. 역시 대식가셔.
두 공기야 뭐 누구나 먹는 거죠 뭐. 이 정도는 딱 그 정도입니다 저는. <laughs>
<laughs> 다음에는 놀게해서 뭐 다른 것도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맛있네.
여기 맛있어요. 약간 저희 밀키트 쪽으로 가도 될 것 같아요.
밀키트.
네.
와, 음식 뭐 한 50개 뭐 이렇게.
아, 이것저것 진짜 많죠.
브랜드도 많잖아요, 이게 또.
많죠. 체인점들도 많고 개인 또 이런 것도 많고. 네.
이 정도 마시면 뭐
그죠. 먹을만 하죠.
가격도 착하죠, 이거.
착하죠. 12,900원인가 13,000원 뭐 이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네.
두 분이서 딱 한 세네, 네 명까지도 먹을 수 있어요.
3, 4인분. 네. 써있기는 3, 4인분. 딱 좋아요.
충분히 되죠, 3, 4인분.
네. 양도 많고, 아, 좋아요.
좋아요.
맛있고. 어우.
이게 뭔가 야채나 이런 게 그 인스턴트 느낌이 별로 많이 안 나요, 이게.
네.
그러니까 직접 한 거 같은 느낌.
그러니까 지금 오늘 다 썰어 놓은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이거.
딱 요거 먹어야겠다 하면 딱 가서 사서 딱 먹으면은, 조리해서 먹으면 딱.
딱 좋죠.
음,
특히 자취하거나 이런 분들이 가장 간편하게 그렇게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음. 양이 많겠어요? 한번 해.
그렇죠. 한 두세 번 먹는다고 생각하고, 예.
음,
냉장고에 이렇게 보관했다가 또 드시고 이러면 되니까.
음,
부대찌개만 있는 게 아니니까요. 뭐 고기나 이런 것도 뭐 파는 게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예. 드시고 잠깐 놔뒀다가 또 저녁에 한 번 더 드시고 뭐 이런 식으로.
대포씨 때문에 또 <clears throat> 신세계를 또 맛봤네. 아, 요즘에
그죠. 아, 요즘에 많이들 이거 드시잖아요.
그럼 가게는 많이 봤는데 먹은 건 처음이에요.
네.
밀키트.
그러니까.
와.
저 뜬금없이, 아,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음,
이런 것도 맛있겠구나 하고
음,
먹어보니 맛있네.
음,
대형마트나 이런 데서는 몇 번 사 먹어본 적이 있는데, 이렇게 그냥 일반 개인 뭐 저기 하는 데나 이렇게 이런 데서는 안 사 먹어봤어요.
음,
저도 밀키트로 새로 이렇게 나온 데는. 아,
다 먹었네?
다 드시면 돼요.
아, 저는 배가 불러서.
남겨요. 그럼 남겨서 적당히 먹을 만큼만 저희
음.
옛날같이 막 그렇게 막 말도 안 되게 먹지 말고, 햄버거 10개 사고 3개 반 4개 먹을 거면은 <laughs> 먹지도 말고 <laughs> 그냥 먹을 만큼만 딱 먹겠습니다.
<laughs> 그때는 의욕이 넘쳤죠, 의욕이 막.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다 막 이거 뭐 하면은 다 될 것 같고 막 이랬는데,
맞아. 그죠. 한 7개, 8개 먹을 줄 알았어요, 우리도. 한 번도 안 먹어봐서.
근데, 한번 한 두 개 먹으니까, 이거 안 되겠는데?
<laughs>
<laughs>
벌써 오더라고요, 그때.
맞아.
한 3개 딱 되니까 진짜 딱 목에 오더라고요. <laughs> 이건 아니구나.
음. 음.
어우, 배부르다.
아, 이게 야외에서 먹으니까 또 맛있네.
맛있어요.
음.
야외에서 먹는 게 제일 맛있죠.
자, 어디 놀러 갈 때나 이런 거 하나 딱 사갖고 하면은 고기 굽고 이런 거 찌개 하나 딱 끓이면
그러니까요. 아니, 이게 서울 근교에서 여기 오는데도 한 30분 정도 제가 오토바이 타고 왔는데 바람도 좋고 햇빛도 좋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여행 오는 기분이었어요. 그냥. 항상 여행 가는 기분으로 그렇게 딱 마지막.
맛있게 먹고. 아.
어우.
아. 음.
완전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음. 음. 아, 한 숟가락 다 드셨어?
저 더 이상 못 먹겠어요.
거의 다 먹었어요. 좀 남았는데.
야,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어머.
밥 두 공기. 와, 오늘 진짜 잘 먹었다. 땀도 나요, 땀도 나.
음.
맛있어서. 요리가 좀 이렇게 남았는데 저희는 여기까지 딱 먹도록 하겠습니다.
할배 좀 남았어요. 그냥. 어우. 아니, 뭐.
이따 저 CL파파님 드리면 되겠다.
아유, 그래. <laughs> 갔다 오면 배고플 수도 있죠.
<coughs> 그죠, 그죠, 그죠.
물도 한잔 마시고. 아우,
아, 오늘도 밀키트 너무 맛있네요.
맛있어요.
자주 먹어야 되겠어요.
와.
간편하고, 크게 뭐 할 것도 없고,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조리법이 딱 나와 있으니까 뭐 없어요.
네, 편리하고, 네, 맞아요.
그냥 물 넣어서 10분 끓이고 라면 치즈 딱 넣고 맛있게 드시면 딱
그죠? 최고.
엄청 간단해요. 아, 라면 스프, 라면이랑 치즈 넣고 3분 더 끓여서 드세요. 예, 그러니까 딱 10분 끓이고 다 넣어서 10분 끓이고 라면이랑 넣어서 3분 더 끓이면 뭐 이리저리 13분이면 맛있게 먹는 거야, 한 끼를.
치즈 넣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이렇게 프리미엄 부대찌개.
아, 배불러. 오늘도 배 터지게 먹었습니다, 아주.
아이고, 먹방은 아닌데 이렇게 많이 먹었네 우리가.
그러니까요.
네, 맛있어요?
맛있게 아주 잘 먹었어요.
아우, 좋아요.
끝멘트 하고 이제.
뭐 알았어, 편하게 하세요. <laughs>
<laughs> 자, 끝멘트 하겠습니다. 그래도.
아유.
응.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유, 오늘도 이렇게 부대찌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네.
하여튼 저희 시청해 주셔서 또 감사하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대포TV였습니다.
네.
바이바이.
바이바이.